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이렇게 나와 있죠. 삼십이 출석 분석을 보면 일. 총칙. 총칙 부분에는 요즘 많이 거진 출제가 안 되고 있어요. 요 총칙 부분은 근데 우리가 이 장 뭐라고 써놨어요? 토지 등록, 삼 장 지적 공부, 사 장 토지등 및 지적정리, 오 장 지적측량. 요걸 활용하는 데 있어서 기초가 되는 부분이에요. 총칙 부분은. 자, 과거에는 그러면 총칙 부분 오른쪽 가봐요. 삼 페이지. 자, 총칙 부분에서 대해서는 뭐, 뭐가 주로 많이 나올까요? 용어가 나오겠죠. 용어. 그래서 거기 일 번의 핵심 정리에서 뭐가 나와 있죠? 용어의 정의가 나와 있다라는 겁니다. 자, 거기 밑에 옆에 좀 여백이 있으니까 우리가 가장 기본적으로 거기에다 일이라고 하면 세 가지 정도는 쓰고 출발을 해줘야 돼요. 거기 용어의 정의 옆에 여백을 좀 줬죠. 노트라고 좀 써놨습니다. 자, 우리가 지적을 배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뭐예요? 자, 지적의 삼 요소. 그래서 저희가 한번 셀프 체크로 한번 해보세요. 자, 첫 강의 듣는 사람은 그냥 가만히 있어도 되지만, 자, 두 번째 강의 듣는 사람은 뭐예요? 지적의 삼 요소가 뭔가? 그러면 뭐, 여기 뭐가 있어요? 세 가지 요소가 있죠. 그러면 그 옆에다 이렇게 써서 토지, 자, 지적 공부 등록, 요 세 가지죠. 항상 우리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을 배울 때 항상 세 개를 먼저 생각하라고요. 특히 이제 처음 강의 듣는 사람은 요 지적은 뭐예요? 땅의 뿌리죠. 사람의 뿌리가 뭘까요? 호적이겠죠. 호적. 호적 제도가 좀 가족관계 등록부가 되겠죠. 그러면 요 사람에 갖다 대면 토지는 뭘까요? 이게 밥이야, 밥. 밥. 요 지적 공부가 뭘까요? 이게 그릇이야, 그릇. 한번 봐봐요. 사람에 갖다 대면 밥을 어디에? 그릇에 담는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 지적의 삼 요소는 그러면 토지를 지적 공부에 만다 그래. 등록한다 그래. 그러면 저희가 그러면 또 하나 쓸 필요 없이 그러면 저희가 이렇게 해서 저희가 자, 여기까지 이제 써놓고 지적이란 이렇게 나왔다고 생각해봐요. 지적이란 무엇을? 토지를 어디에? 지적 공부에 많은 것, 등록하는 것. 이게 바로 지적이라는 겁니다. 확실히 이제 삼월 달에 이제 들어가니까 사람들이 그, 그동안은 뭐 십일월, 십이월, 일, 이월 달에는 다들 이러고 있었어요. 뭐예요? 울고 있었어요. 갑자기, 갑자기 삼월 달 보니까 사람들이 이렇게 바뀌더라고요. 이렇게 바뀌어요. 뭘로 바뀌는 거죠? 스마일로 바뀌더라. 아, 자, 법이라는 것은 때가 되면 알게 되는구나. 근데 그 때를 알기 위해서는 뭐예요? 처음부터 십일월부터 꾸준히 한 사람들은 뭐예요? 그 때를 알 거고, 자, 십일월부터 이해가 안 된다고 징징징징 그런 사람들은 뭐예요? 지금 삼월 달에도 계속 우 그럴 거고, 그러니까 삼월 달에부터는 스마일로 다 바뀌더라고. 아, 법은 이렇게 공부하는구나. 이렇게 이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민법도 마찬가지고 모든 법이 다 마찬가지 학문이라는 것은 자, 우리가 뭐 낯설어서 그래요. 낯설어서. 낯설어서. 그래서 좀 익숙해져야 된다라는 겁니다. 벌써 뭐 우리 이제 그동안 지적의 삼 요소는 몇 번 하느냐? 한 오천 번 했습니다. 십일월 달부터. 십일월 달부터 한 사람들은. 그럼 지적의 삼 요소는 뭐예요? 토지, 지적 공부, 등록. 요렇게 되는 거죠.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우리 필기 연습도 했으니까 빨갛게 써서 이렇게 해서 단위라고 한번 써봐요. 그러면 이렇게 합치니까 뭐가 탄생하느냐? 토지 등록 단위. 뭐가 탄생하죠? 그렇죠. 필지가 탄생한다라는 거야. 자, 필지라는 것은 토지 등록 단위를 뭐라고 그래? 필지라고 그래. 필지. 자, 필지의 구성 요소. 그러면 여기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필지의 구성 요소, 즉 토지의 표시를 알아야 돼요. 토지의 표시. 자, 이제 많이 연습이 됐나 봅시다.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자, 또 표시라고 한다. 사실이라니까, 사실. 그러니까 지적은, 지적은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 게 바로 지적이라는 겁니다. 자, 지적은 그러면 눈에 보여요, 안 보여요? 보이죠. 그러면 여기에서 저희가 토지의 표시상으로서 이렇게 이제 그림을 하나 그려서 이렇게 몇 필지예요? 한 필지가 되죠. 그러면 서울특별시 마포구 신수동 뭐라고 그래요? 소재 삼백육십구 지번. 대가 뭐예요? 지목. 그렇죠. 지목. 요 넓이가 뭐예요? 면적, 면적. 자, 요게 뭐예요? 경계. 요게 이제 경계점, 경계점 좌표가 되죠. 통상 앞에 이제 경계점을 생략합니다. 그러면 결론적으로 뭐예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좌표. 몇 개? 여섯 개. 여섯 개가 뭉치면 몇 필지? 한 필지가 된다는 거야. 필지. 그걸 기억해 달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앞으로 표시라는 것은 뭐예요? 이렇게 해서 뭐라고 그래요? 사실. 그래서 이걸 사실관계의 정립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그러면 지적은 그러면 사실관계 그러면 본능적으로 나올 수 있도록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좌표, 첫자 따서 소지, 지면, 경자. 제발 그러지 말라는 겁니다. 습관을. 그러면 저희가 읽을 때 그러면 봐봐요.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소재. 그러면 소재를 뭐라고 그래? 사실, 지번은 사실, 지목은 사실, 면적은 사실, 경계, 사실, 좌표, 사실. 이렇게 잡아내라는 겁니다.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이제 뭐 보통 보면 봐봐요. 우리 민법에 간다면 그런 지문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자, 저희가 이제 저희가 이런 걸 알아야 돼요. 의미를 알아야 돼요. 자, 여기 뭐라고 써놨어요? 법률행위. 법률행위란 법률 요건의 원인이 되죠. 법률행위란 반드시 뭐가 필요하죠? 의사표시. 법률행위란 의사표시를 필수, 불가결로 하는 법률 요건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요거 한번 읽어봐요.
이제 못 읽어요. <laughs> 목적 그러면 성립요건, 목적 그러면 성립요건, 가능, 효력 요건 이렇게 해야 책을 제대로 읽고 있다라는 거야. 어떤 사람은 초보자들은 그냥 목적, 목적 이렇게 읽고 있지만 자기가 읽을 때 아, 목적은 성립요건이다. 목적은 성립요건, 가능은 효력 요건 이렇게 나와줘야 돼. 근데 초보자들은 그게 의미를 파악을 못해. 그러니까 그 의미를 알아주는 게 대단하다는 겁니다. 그래야 책을 이제 제대로 읽어나갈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제가 한번 적어볼게요. 이제 연습이 이제 됐나 봅시다. 읽어봐요. <laughs> 성립요건. 그렇죠. 그래서 우리 민법 교수님한테, 훌륭한 민법 교수님한테 법률행위 성립요건, 일반적 성립요건을 배웠을 거예요. 그러면 일반은 공통으로 갖춰야 되겠죠. 그럼 읽어봐요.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그래서 빨리 이제 철고 나가서 당, 목, 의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 사실은 외울 게 없어. 왜 그러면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를 빨리 하나? 당, 목, 의, 당, 목, 의 이렇게 해야 되느냐. 문제를 빨리 풀게 해서. 자, 봐봐요. 사실 봐봐요. A가 B한테 집을 팔았다고 생각해봐요. 읽어봐요. 매매하죠. 그럼 A가 B한테 뭐라고 해요? 청약을 하죠. 청약. 어, 그건 알았다 뭐예요? 승낙이죠. 두 사람은 뭐라고 그래요? 당사자. 그럼 봐봐요. 일반적으로 갖출 요소들이 나오잖아요. 읽어봐요. 당사자, 의사표시. 읽어봐요. 목적. 그렇죠. 목적이라는 거야. 그러니까 자, 우리가 공통적으로 이제 일반적으로 성립하기 위해서 요건을 갖춰야 돼요. 그러니까 당사자, 목적, 의사표시는 왜 빨리 외워야 되느냐? 우리가 문제를 빨리 풀기 위해서 의미를 파악하기 위해서 그렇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번 삼월달은 삼월달 강의 수강생들은 빨리 이걸 빨리 터득을 해야 돼. 터득을 해야 돼. 그러니까 여기 다시 한번 해봐요. 목적, 성립요건, 가능, 효력요건, 성립요건. 그래서 이렇게 이제 나와줘야 된다라는 거야. 이게 안 되면 뭐예요? 자기가 제대로 책을 읽고 있지 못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봐봐요. 처음 강의 듣는 사람 빨리 이걸 터득하라고 해. 토지의 표시. 표시는 권리야 사실이야? 사실. 이렇게 이야기를 되고요. 그러면 사실관계를 주된 공시하는 게 뭐다? 지적이다. 그래서 이제 소재, 사실, 지번 사실, 지목 사실, 면적 사실, 경계 사실, 좌표 사실. 요걸 빨리 터득하라고. 그럼 여기에다 쑥 집어넣어서 요걸 쑥 집어넣어서 쓸 필요는 없어요. 자, 여기에다 소유자를 집어넣어서 또, 또 뭐 우리가 그러면 토지의 표시사항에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 소유자, 좌표를 의미한다. 어때요? X. 소유자는 권리야 사실이야? 권리적 측면이라는 겁니다. 빨리 이걸 터득해야 돼. 지금 제일 이해가 안 되는 게 민법하고 등기법 관계는 실체관계와 절차관계. 그러면 실체관계가 뭐고 절차관계가 뭔지 그걸 빨리 따져야 되고, 그러면 등기는 우리 지적은 무슨 관계? 사실관계. 등기는 권리관계. 그걸 빨리 따져. 그러니까 사실관계, 권리관계. 맨날 저 인간은 사실관계, 권리관계. 이걸 빨리 잡아야 지적의 뭐야? 공간정보 구축 및 관리에 관한 법 암기 사유가 팍 줄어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빨리 요걸 터득을 해주셔야 돼요. 청강의 듣는 사람들은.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기가 실수만 안 하면 되겠죠. 봐봐요. 토지 표시사항에는 소재, 지번, 지목, 면적, 경계점, 경계점 또는 좌표를 의미한다. 어때요? X야. 자, 경계 또는 뭐예요? 좌표라는 거야. 자, 여기 몇 필지? 한 필지 나눴어. 하나. 그러면 한 필지를 몇 필지 이상으로? 두 필지 이상으로 나누는 거. 빨리 감각을 익히라고, 감각을. 자, 뭐가 달라졌어요? 대표적으로 면적, 경계, 좌표가 달라졌죠. 요, 요걸 합치면 뭐가 나오느냐? 지적 측량의 개념이 나온다라는 거야. 지적 측량이란 면적과 경계와 좌표를 정하는 것. 이게 바로 지적 측량이라는 거야. 자, 그러면 봐봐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요렇게 했어요. 이제 요렇게 됐죠. 그러면 요 지목이 바뀌었어요. 무슨 변경이에요? 그러면 요거 한번 읽어봐요. 경계. 그럼 경계 변동이 없죠. 그러면 물론 지목 변경은 측량하지 않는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걸 빨리 터득해야 돼. 그러니까 외울 필요가 없어. 요걸 우리가 가지고, 가지고 자유자재로 요 두 가지를 가지고 논다면 외울 게 없다라는 거예요. 결론은. 그럼 여기에서 예적 측면만 살살살 정리해 들어가면 된다라는 겁니다. 역시 오늘 보니까 뭐예요? 얼굴들이 다 이렇게 바뀌었네요. 뭘로? 이렇게 바뀌었네요. 스마일로. 스마일로 바뀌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걱정할 필요가 없어요. 걱정할, 걱정을 하지 말고 자꾸 책을 보라고. 책을 보다 보면 언젠간 알게 됩니다. 그러니까 때가 되면 알게 된다는 겁니다. 때가 되면. 그래서 때가 되면 알게 된다고. 자, 그래서 옛날에는 뭐예요? 옛날에는 봐봐요. 옛날에는 자, 어른들이 뭐예요? 자, 밥을 한 술도 떠놓고 뭐예요? 반찬을 직접 안 먹고 밥 위에다 얹어 먹는 거지. 지금 보니까 이해가 돼요. 왜냐하면 김치는 차요 안 차요? 차잖아. 그럼 밥에다 얹어놓으면 뜨뜻하잖아요. 김치만 따로 먹으면 이가 시리거든. 아, 그러니까 밥을 얹어 먹구나. 그러니까 이해가 가는 거야. 이제 이해가. 이해가 가는 거야. 예전에는 이해를 못했어요. 왜 어른들은, 어르신들은 왜 그러면 반찬을 밥 위에다 올려놓을까? 생각을 해봤더니 제가, 제가 뭐 이가 싫으니까 제가 알겠더라고. 제가 알겠더라고요. 그러니까 때가 되면 안다라는 거야. 그냥 조바심 가지 말고 요거만 해놓으세요. 그러면 요거만 해놓으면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세